새우잡이 배는 조업을 위해 약 보름간 바다 위에 머물기 때문에 운반선을 통해 들어온다고 합니다.
네, 많이 잡아오세요.
조업선을 향해 달리고 달리는 운반선. 그렇게 약 한 시간가량을 달려 드디어 조업선에 도착. 밧줄을 이용해 고정을 시켜주는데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지금 하루 종일 떠 계시는 거예요?
예.
몇 시간이요?
이십사 시간 있죠.
이십사 시간이요?
예.
한번 뭍을 뜨면 잠도 식사도 모두 배에서 해결한다는 어민들. 밤낮 없이 계속되는 조업 때문이라고 합니다. 새우를 잡기 위해 서서히 내려가는 새우잡이용 개량 안강망.
이것이 암해, 암해. 지금 암해가 아가리를 벌려갖고 이제 몇 메타를 주냐. 이제 이것이 십칠 미터까지 내려갑니다.
그물을 내린 뒤 새우가 잡히는 동안 잠시 쉬기 위해 방으로 이동하는 선장님. 밤낮 없이 진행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틈틈이 쉬어줘야 한다고 합니다.
내부가 좁네요.
비록 공간은 협소하지만 잠시 쉬어가기엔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었는데요. 그렇다고 마냥 쉴 수는 없겠죠. 각종 모니터를 살피며 바다 위아래의 상황들을 지켜보는 선장님.
그물 내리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기다리시는 거예요, 계속?
예, 여기서 이제 대기하고 있죠.
어.
잠깐 잠깐 쉬고 또 시간 되면 이제 악망하고 이제 그러죠.
네. 음.
모니터들 중에서도 가장 유심히 관찰하는 모니터의 정체는?
지금 여기가 지금 십 미터라고 써졌잖아요. 네. 여기가 지금 십칠 미터가 들어가 있어요. 네. 바다 저지를 저기에서 십구 점 오예요. 지금 감도를 좀 키워볼게요. 네. 이게 감도를 키우니까 지금 새우가 나새우 간 겁니다. 이것이 삼십오를 놓으니까 이게 보이잖아요. 이제 네. 이것이 낫기록이에요. 이제 이것이 예, 아까 이십사에 나와가지고는 전혀 안 가잖아요. 네. 이게 지금 삼십오를 놓으니까 이 낫기록이 가고 있어요. 이래, 이러면은 새우가 없어요.
에? 새우가 없다고요?
금년 같은 경우에는 이 태풍 저게 영향 저게 했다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구월부터 계속되는 태풍의 영향으로 예년에 비해 터무니없을 정도의 수확량을 기록하고 있는 젓새우.
민물기가 많이 가지고 새우가 많이 자라지를 못하고 양이 안 나죠, 이제.
어. 근데 저 벽에 붙어 있는 거는 저 뭐예요? 저기 붙어 있는 거? 저기.
항상 시선이 닿는 곳에 걸려있는 물건의 정체는 바로 만사형통을 바라는 팔찌였는데요.
만사예요?
<laughs> 그, 그것은 제가 그냥 마음이 답답하니까 절에 가서 하나 사가지고 왔다가 그 걸어놨어요.
새우 잘 잡히라고.
이런 선장님의 마음을 새우는 알긴 아는 걸까요? 오늘은 만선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바다를 지켜보는 선장님. 드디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는 그물망. 팔딱팔딱 모습을 드러낸 젓새우들. 선장님의 손에 의해 바다 위로 모습을 드러낸 그물망. 과연 얼마나 잡혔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젓새우. 비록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싱싱한 젓새우를 보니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새우를 뒤적이며 무언가를 쏙쏙 골라내는 손길.
가구로 이런 이런 꼭 개새끼 이런 것 때문에 이 가구로 쳐야 돼요, 이제.
갓 잡아 올린 새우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다른 어종들을 골라내기 위해 물속에서 걸러내는 작업을 거치는데요. 온전히 새우만 남아 피박스에 옮겨지는 젓새우들. 이렇게 수작업으로 진행되는 과정들을 거친 후에야 비로소 조업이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고조 두 번, 저조 두 번, 이게 계속 지금 이제 이십사 시간 이제 반복으로 돌아간 거예요. 거의 하루에 네 번.
인근에 위치한 횟집으로 향하는 사장님.
배달 왔어요. 이거 야채 넣고 조금 무치고.
언니 왔으니까 밥 먹고 가.
어, 알았어.
과연 이 싱싱한 젓새우로 어떤 요리가 탄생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찾는 손님들 있으면 이렇게 해드려요. 또 사오시는 손님들도 계시고요. 새우만 이렇게 들어가면 겉절이가 맛있어요.
뭐 별거 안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맛있어요. 드셔보시면 틀려요, 맛이.
겉절이에 이어 전 반죽에 들어가는 젓새우.
와, 새우 넣고 하는 저는 진짜 처음 보는데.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대명아 오지 않으면 못 먹겠네요.
예, 그럼요. 지금 제철이잖아요, 새우가. 요건 새우 무침이에요.
이번엔 싱싱한 맛 그대로 즐길 수 있는 새우 무침을 준비하는데요. 매콤한 양념을 넣고 채소와 골고루 섞어서 무쳐주면 초간단 생새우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우와, 이 비주얼 정말 맛있겠죠?
새우도?
뭐뭐 들어가는데요, 양념이?
아, 그거 알려주면 안 돼요. <laughs>
궁금하면 직접 먹으러 가야겠는데요.
날마다 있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완성된 새우 요리들로 식사를 하는 사장님. 작은 새우들이 이렇게 맛있는 요리들로 변신했다고 하니 보고도 믿기 힘들 것 같죠?
엄청 맛있지, 이래 너무 시원한 게.
엄청 시원해. 젓갈로만 드시는 줄 아셔요? 근데 이거 생새우로 많은 음식을 할 수 있어요. 진짜 싱싱하니까 더 맛있고.
이것이야말로 작은 젓새우의 화려한 변신이 아닐까요?
요, 요렇게 먹어야 돼, 맛있대.
오늘도 맛있게 먹고 내일 새우 많이 잡자. 화이팅!
가을 제철 맞아 더욱더 싱싱하고 맛있는 젓새우. 김장이면 김장, 무침에 찌개까지. 여러분도 각종 요리의 맛을 사로잡은 젓새우로 맛있는 가을 나보는 건 어떨까요?